송원재TV 시작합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이 오늘도 대장동 재판을 받아야 하는데 불출석을 했습니다. 그러자 재판부가 당연한 일이긴 합니다. 강제 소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지금은 국회가 열리고 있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재판에 불출석하면 강제 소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은 지난 12일에도 재판에 오전에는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오후에 출석을 해서 재판부에 사과를 했는데 그때도 재판부가 경고를 했습니다. 오늘 또 재판에 불출석을 하면서 강원도에 이 선거운동을 하러 가야 된다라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지난주에 이미 이 대장동 재판부가 선거운동을 핑계로, 총선이라는 핑계로 이 재판을 연기할 수는 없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런데 그 경고를 무시하고 이재명이 오늘도 재판에 불출석을 했습니다. 오늘은 유동규의 이 대장동 증언이 있는 날입니다. 유동규도 이재명이 없는, 이 피의자 이재명이 없는 데서 증언하기는 어렵다라고 해서 재판이 열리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다시 26일 재판이 열립니다. 26일에도 이재명이 재판에 불출석을 하게 되면 강제 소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동현 부장판사입니다. 김동현 부장판사는 어제 이재명에 대한 위증교사 이 재판도 열었습니다. 어제 위증교사 재판이 열려서 이 위증교사 재판에 6시간 동안 거시기냐 아니냐 이런 중요하지도 않는 이 핵심도 아닌 그런 내용 말장난을 가지고 시간을 끌었습니다. 이재명이 두 가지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총선을 핑계로 해서 재판을 좀 더 지연을 시키고, 또 한 가지는 이 정치권에 대한 자신이 야당 대표다라는 걸 이 재판부에 인식을 시키려고 하는 이런 얄팍한 계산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 판사들이 이 정치 재판에 대해서 부담스러워하고 있고 이재명 자신에 대해서 부담스러워하고 있다. 그 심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악용하려고 하는 의도로 보입니다. 김동현 부장판사는 이 이재명의 백현동, 대장동, 성남FC 이 재판뿐만이 아니라 위증교사 재판도 맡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으로서는 명줄을 쥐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과 이 재판부 사이에 팽팽한 이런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재판부의 단호한 태도는 당연한 것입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총선을 핑계로 재판에 불출석한다면 국회가 열리고 있지 않으니까 체포동의안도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강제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강제 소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여론조사 결과가 하나 발표가 됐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다. 민주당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다. 라는 것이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서 뚜렷이 드러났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정체 하락세였다. 그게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민주당이 하락세에 있다가 다시 상승세를 보였는데 민주당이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다. 역시 민주당의 공천 파동입니다. 미디어 토마토에서 지난 16일부터 17일까지 전국의 1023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민주당 지지율은 44.9%, 지난주에는 48.3이었습니다. 3.4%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이 민주당의 막말 논란, 공천 갈등 이런 부분으로 해석이 됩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보다 조금 낮습니다. 39%입니다. 이 지금 미디어 토마토 이 여론조사는 ARS입니다. 그래서 이게 국민의힘에 좀 낮게 나오는, 언제나 좀 낮게 나오는 부분이었고, 국민의힘은 39%인데 지난주 37.5%에서 1.5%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여론의 흐름입니다. 민주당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고 국민의힘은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이 흐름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접전, 이 박빙의 승부가 이제 20여일 남았습니다. 어느 쪽으로 추가 기우느냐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추가 기울게 되면 이 수도권에서는 또 낙동강 벨트에서는 추가 기우는 쪽으로 확 쏠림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위성정당 비례대표입니다. 비례대표에서 이제 국민의 미래와 조국혁신당이 양강 구도입니다. 민주당이 완전히 추락을 했습니다. 국민의 미래 31.7%, 조국혁신당 29.4%, 민주연합 18%입니다. 민주연합이 완전히 지지율이 빠지면서 그 지지율이 모두 조국혁신당으로 옮겨갔습니다. 이제는 국민의 미래와 조국혁신당의 대결이 됐습니다. 이 조국이 민주당의 지지층을 나누고 있는 것이긴 한데 조국혁신당과 민주연합을 합하면 국민의힘을 훌쩍 앞섭니다. 이 두 당을 합하면 위성 비례대표 부분에 한정되긴 하지만 47.4, 국민의 미래가 31.7입니다. 훌쩍 앞서고 있다. 이 좌파 쪽의 지지율이 응집하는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게 이 국민의힘으로서는 우려가 되는 대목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입니다. 여권의 차기주자 적합도입니다. 한동훈 29.7입니다. 유승민 11.1. 이건 여권 쪽입니다. 홍준표 9.3, 오세훈 6.2 이런 순서입니다. 야권 차기주자 적합도입니다. 이재명 37, 김동연 9.4, 조국 8.3, 김부겸 5.5 이런 순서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다. 민주당 지지율이 하락하기 시작했다. 이게 지금 총선 판세를 읽는 상식적인 이 생각과 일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재명이 또 자신의 대장동 재판 또 불출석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강제 소환하겠다라고 재판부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도 국민들의 법 상식과 일치를 한다라고 보고요. 지금 국민의힘 여권에서 당정 갈등이 일어나고 있고, 오늘은 국회에서 이제 국민의힘 이 선대위 발족식을 가졌고 254명 공천자 모두 모여서 단합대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서서 죽는다는 각오로 이번 선거에 임하자. 이번 선거에서 만약 국민의힘이 지게 된다면 종북 세력, 이 비리 세력 이걸 막아내지 못하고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날개를 펴보지도 못하고 국정 운영을 제대로 주도적으로 해보지도 못하고 끝날 수도 있다. 그래서 서서 죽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각오를 비쳤습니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윤 대통령도 병원을 찾았고 의사들과 대화하자, 정부를 믿어달라고 했고, 윤 대통령도 시장까지 찾았습니다. 물가도 점검을 했고 어떤 방법이든 동원을 해서 물가를 잡겠다라고 했습니다. 물가는 정부가 의지를 갖고 나서면 잡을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또 한동훈도 유세 지원을 가는 곳마다 시장을 찾아서 물가에 대한 고민을 나누고 1,500억 원 당정협의를 통해서 지금 어제부터 이 물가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장 하루 이틀 만에 이 배, 사과 10% 이상 지금 가격이 내렸다. 지금 국민의힘 비례대표 후보 이 공천과 관련해서 또 갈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철규가 정면으로 이 부분에 문제가 있다라고 했고, 이걸 언론 보도에는 또 대부분의 언론들이 장동혁이가 거부했다, 사무총장이 거부했다라고 하는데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동혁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고 보도를 해야 하는데 이 절차상의 문제가 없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몇 가지 지금 비리 혐의자가 있고 호남 배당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해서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겠답니다. 고치겠답니다. 지금 비례대표 후보 순위는 얼마든지 다시 이 의논을 해서 다시 고칠 수가 있습니다. 후보 등록을 앞두고 그런 부분을 수정을 하겠다. 거기에 지금 방점이 찍힌 것입니다. 이종섭과 황상무가 문제가 <laughs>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이 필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 공천에서 좀 문제가 있었다. 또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 총선을 이끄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한동훈에게 문제가 있다면 총선 지나고 한동훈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있습니다. 한동훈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자신이 4월 이후에 정치할 수 있겠느냐, 인생이 좀 꼬이지 않겠느냐라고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에 대한 책임은 총선 이후에 물을 수 있습니다. 강력하게 징계할 수도 있습니다. 한동훈의 정치적 미래는 가장 가깝게는 윤석열 대통령의 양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당연히 국민의힘 지지층이 지금 한동훈에 대해서 경고를 내리면 한동훈의 정치적 미래는 어둡습니다. 총선 이후에 한동훈의 책임을 물어도 늦지 않다. 그런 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오로지 총선 승리를 위해서 양보하고 결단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 황상무가 억울한 부분도 들여다보고 있고 이종섭이 억울한 부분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평상시 같으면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고 억지스럽게 트집 잡기고 가짜뉴스입니다. 그런데 지금 총선 예민한 부분이다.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이 역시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보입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이 정말 윤석열 대통령에게 엎드려서 애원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부분을 좀 풀어주시라 라고 애원하고 있는 상황이다. 한동훈이 총선 뒤에 한동훈의 책임을 묻더라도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야 할 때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는 병원에 이어서 시장도 찾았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민생을 얼마나 강조하고 있다는 걸 앞으로 매일같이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런 식으로 풀어나가야 하지 않겠느냐. 마침 지지율도 이제 국민의힘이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민주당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다라는 것도 있고요. 지금 부산, 대구 모두 수도권 선거를 위해서 언제나 부산과 대구, 영남권을 희생시켜 왔다. 한동훈이 대구에서 이야기했다시피 국민의힘이 어려울 때 국민의힘을 지켜온 곳은 영남이었다. 부산과 대구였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